호호 아줌마의 유쾌한 모험. 호호 아줌마는 매일 아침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작은 방에서 하루를 시작했어요. 십일 년째 집에서 일하고 있었지만 아줌마는 늘 호호호 웃으며 즐거워했죠. 다리가 조금 불편했지만 그건 아줌마의 웃음을 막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요즘 호호 아줌마에게는 새로운 도전이 생겼어요. 바로 대학생이 되어 아동복지센터에서 사회복지사 실습을 하는 것이었죠. 호호호, 새내기 대학생이라니 정말 신기하네. 아줌마는 설레는 마음으로 준비를 시작했어요. 첫 실습 날, 호호 아줌마는 조금 긴장했어요. 내가 아이들과 잘 지낼 수 있을까? 하지만 센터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밝은 미소의 대학생 실습생 아름이가 아줌마를 반겼어요. 안녕하세요, 호호 선생님. 아이들은 처음 보는 호호 아줌마를 신기하게 쳐다봤어요. 아줌마는 다리가 불편해서 휠체어를 타고 다녔거든요. 한 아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아줌마, 왜 앉아서 다녀요? 호호 아줌마는 빙긋 웃으며 말했어요. 호호호, 아줌마는 앉아서도 세상 구경을 제일 잘하는 탐험가란다. 덕분에 너희들의 예쁜 얼굴도 더 가까이 볼 수 있지. 아이들은 아줌마의 말에 까르르 웃었어요. 어느 날 아이들이 블록 쌓기를 하다가 블록이 무너져 울상이 되었어요. 아름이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당황했죠. 그때 호호 아줌마가 나섰어요. 호호호, 괜찮아. 무너진 블록은 새로운 성을 만들 기회란다. 아줌마는 아이들과 함께 무너진 블록으로 더 멋진 성을 만들었어요. 아이들은 아줌마의 유머와 지혜 덕분에 금세 웃음을 되찾았죠. 아름이도 호호 아줌마의 긍정적인 모습에 많은 것을 배웠어요. 집으로 돌아온 호호 아줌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하며 중얼거렸어요. 호호호, 센터에서 아이들이랑 놀다 보니 배가 다 고프네. 이럴 줄 알았으면 간식이라도 더 챙겨올걸. 그녀의 일상은 늘 유쾌한 농담으로 가득했어요. 호호 아줌마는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실습일지를 쓰면서도 감사함을 잊지 않았어요. 다리가 불편해져서 집에만 있게 되었지만 덕분에 이렇게 새로운 공부도 하고 아이들과 만날 수 있게 되었으니 정말 감사한 일이야. 호호 아줌마는 오늘도 호호호 웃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그녀는 장애가 삶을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답니다. 호호 아줌마의 유쾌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